창원 우곡사에는 번개 맞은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나무의 몸통이 시커멓게 타버린 채 속은 텅 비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나무는 죽지 않았습니다. 무려 500년의 세월을 견뎌온 경이로운 생명력. 오늘 우리는 창원 우곡사에 숨겨진 특별한 보물 번개 맞은 은행나무를 만나러 가겠습니다. 이 은행나무는 창원시 북면 백월산 자락의 천년고찰 우곡사라는 사찰 경내에 서 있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신라시대 우곡사를 창건한 무염국사가 직접 심었다고 합니다. 그 역사가 무려 500년을 넘긴 셈이지요. 과거 이 은행나무는 둘레가 4아름이 넘고 높이가 30m 달하는 웅장한 거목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년 전 벼락을 맞았고 나무 속이 새까맣게 타버리는 아주 큰 시련을 겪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숯덩이처럼 타버렸죠. 대부분의 나무라면 생명력을 잃었을 상황이지만 하지만 이 나무는 그 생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껍질만 겨우 남은 채 매년 봄이 되면 새로운 싹을 틔우고 푸른 잎을 피워냅니다. 이 나무의 고통이 느껴지는 텅 빈 밑동 옆으로 힘차게 뻗어오르는 생명의 가지들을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경이로운 생명력 덕분에 이 나무는 창원시의 보호수로 지정되어서 관리되고 있습니다. 우곡사를 찾는 이들은 이 나무 앞에서 힘든 시련을 이겨낼 용기를 얻어간다고 합니다. 자, 500년을 살아온 나무, 번개를 맞았어도 죽지 않고 기어이 다시 살아난 나무. 여러분들 이번 추석에는 창원 우곡사에 가셔서 번개 맞은 은행나무를 직접 찾아 500년의 생명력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역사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